오늘 시편은 아삽이 지은 시로서 지혜시에 해당합니다. 지혜시. 지혜시, 즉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반드시 명심하여야 할 지혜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뜻이죠. 근데 성경에서의 지혜라는 것은 세상을 잘 사는 방법, 우리 뭐 시중에 그런 거 있죠. 뭐 세상 사는 법, 뭐 돈 버는 법, 뭐 그런 것처럼 그런 어떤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나 그런 지식, 정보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라는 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라는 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지혜라고 하잖아요. 지혜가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게 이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같은 지혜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지혜를 얻으라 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라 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보통 자녀들 수험 기간 되면 하늘의 지혜를 주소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럼 뭐 하나님이 그 시험 문제를 알려달라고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렇게 쓰는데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시험 장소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고 해서 문제가 풀리는 건 아니죠. 우리가 지혜를 얻으라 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라 라는 것입니다. 자, 시편 중에는 사실 탄식시가 많죠. 탄식시로 분류되는 시가 많은데, 성도가 탄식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우리 시편의 탄식시들을 보면 보통 이런 것입니다. 뭐냐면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탄식을 하는데, 그 탄식을 하는 이유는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아서 탄식을 하는 것이에요. 그죠? 보통 탄식을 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힘들어요 라고 탄식하는 것도 있지만, 그 힘들어요의 그 배후에는 그런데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도와주세요. 근데 왜 안 도와주세요? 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부재를 느낄 때 탄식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하나님께 탄식할 때 자주 사용되는 단어가 그래서 있어요. 그게 뭐죠? 우리의 탄식시, 다윗의 시편을 봐도 탄식하는 시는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언제까지니까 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죠? 언제까지니까. 근데 오늘 이 단어를 다름 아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2절에 나오죠. 2절에. 2절. 너희가 언제까지 하려느냐라고 하죠. 너희가 언제까지 하려느냐. 하나님이 탄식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탄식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지혜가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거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탄식하시는 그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다라는 것은 바로 그 지혜를 깨닫는 것이고 하나님의 탄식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또한 순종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탄식하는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그 한숨, 그 탄식을 기쁨으로 바꾸어 드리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탄식을 완전한 기쁨으로 돌려주신 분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100% 순종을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성도 모두는 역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탄식하는 마음을 깨달아 그 탄식과 한숨을 기쁨으로 바꿔드려야 하는 것이에요. 어느 자녀가 부모가 탄식하는데 그 자녀를 보고 탄식하는데 부모의 탄식 소리를 들으면서 잘 됐다 이러면 그건 정말 불효자죠. 자기 자신을 향해서 부모가 탄식하면 그 탄식하는 원인을 알고 이유를 알고 탄식을 기쁨으로 바꿔드리려고 하는 것이 당연히 자녀된 도리 아닙니까? 우리가 그 자녀잖아요. 자, 그 지혜를 노래한 시가, 하나님의 탄식을 노래한 시가 바로 오늘 시편입니다. 부디 오늘 시편 82편 이 지혜의 말씀을 받고 깨달아서 우리가 순종이라는 그 삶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효자, 효녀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절에서 나오는 신들의 모임, 이 신들이 과연 누구를 의미하는 것인지만 알게 되면 사실 오늘 시편 전체를 이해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기독교에서는 사실 신이라고 하면 유일신이죠. 유일신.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십니다. 나머지는 모두가 피조물인 거예요. 하물며 귀신, 성경에선 귀신을 인정해요. 귀신이 있다 없다 뭐 이렇게 논쟁하는데, 아니 예수님 그 복음서 보세요. 얼마나 귀신이 많이 나오나. 그러니까 귀신, 하물며 귀신, 사탄도 피조물에 불과한 것이에요. 참신은 피조물일 수 없는 것이죠. 창조주죠. 또 이방 신전의 그 신들, 그 범신론이라고 하죠. 범신론. 기독교는 절대 범신론으로 흘러갈 수가 없어요. 이방 신전의 신들, 그것들은 사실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짜 신입니다. 가짜 신. 그 예를 들면 그런 거잖아요. 그 뭐야, 뭐 대장간의 신이 있고, 그죠? 옛날에 뭐 화장실 뭐 <laughs> 신도 있고, 일본에 가면 그렇잖아요. 일본에 가면 다 신이잖아요. 다 신. 그게 범신론이라고 그러는 건데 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짜 신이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언급하는 신들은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정말 the God, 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죠? 신은, 참된 신은 오직 하나님만이시죠. 2절에서는 이 신들이라고 표현한 것을 뭐라고 하죠? 너희가라고 하죠. 너희가. 2절 보시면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을 보기를 이라고 합니다. 즉, 그래서 너희, 이 신들은 판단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1차적으로 이들을 통치자, 재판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는 얘기죠. 틀린 얘기 아닙니다. 그 고대의 왕이나 통치자들, 고대 재판을 담당하는 그 사람들을 당시에는 신의 대리자라고 여겼죠. 사실 이집트나 아니면 로마도 그렇지만 그 왕들을 신격화했죠. 신으로 여겼죠. 이 땅에서 재판을 담당하는 자들을 하나님을 대신하여 백성을 심판하는 자로 인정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라고 인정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의 신들은 그 고대의 왕이나 통치자들만을 의미하는 것이냐라는 것이죠. 왕이나 통치자, 또 지금으로 치면 직업적으로 재판을 담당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대리하여 심판하는 자들이냐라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가 타인을 판단하고 재단하고 재판하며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늘 누군가의 행위의 옳고 그름을 판단합니다. 또 누군가 다른 사람에 대하여 그가 어떤 사람이다라고 평가하고 판단하며 살아간다는 말이에요. 안 그러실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하루에도 수십 번 판단합니다. 수백 번 판단하죠. 예를 들어 직장에서는 상사는 부하 직원을 늘 판단하죠. 상사만 부하 직원을 판단하나요? 부하 직원도 상사를 판단합니다. 또 부모는 자녀에 대하여 판단합니다. 그 반대로 자녀도 부모를 판단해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에 대하여, 윗사람이 아랫사람에 대하여. 사실 모든 인간관계는 친구든 부부든 모든 인간관계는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을 판단하고 또 자신에 둘러싼 다른 사람들이 나를 판단하고, 그런 판단과 판단이 얽기설기 설켜 있는 것이 인간관계 아닙니까? 그죠? 우리 모두는 신들인 거예요, 신들. 더욱이 성도는 고대의 왕, 통치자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사실 세상의 역사는 겉으로 볼 때 세상 왕, 권력자들이 재판하고 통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배후를 보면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자녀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단지 그 통치의 방법, 그 판단의 기준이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것이 다를 뿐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진정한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오셨어요. 그런데 참된 왕이신 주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기준이 다른 거예요. 그분은 가난하고 낮은 자와 함께 하셨습니다. 6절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시고 지존자의 아들들이라고 칭하는 자들은 실질적으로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기준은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예수님의 방법과 예수님의 기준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처럼 힘 있는 사람, 세상 권력자들, 그런 사람들과 가난한 자와 고아와 같은 사람들을 서로 불공평하게 판단한다면, 사실 오늘 시편 82편 말씀은 누군가를 또 우리가 정죄하고 비판하기 위한 이 세상 왕들아, 이 세상 통치자들아, 이 세상 재판관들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너희가 바로 신들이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받는 우리가 신들이라는 거라고요. 근데 그런 우리가 가난한 자와 고아 같은 자들을 불공평하게 판단하고 대한다면 하나님은 언제까지 라고 하시며 한탄하신다는 것이에요. 뭐 그렇다고 무조건 가난한 자 고아의 편을 들라는 것이 아닙니다. 공의를 베풀라는 것이죠. 공의를. 3절. 공의를 베풀라는 것이에요. 가난하다는 이유, 고아라는 이유로 그들의 존귀함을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가난이란 그 환경적인 것, 고아라는 그 불가항력적인 그 상황을 가진 누군가를 그 상황, 그 환경이 그들을 판단하는 판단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1절입니다. 1절. 하나님이 신들을 재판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그 신들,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리하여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뜻을 헤아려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이루어 나가야 될 그 신들, 바로 우리들을 재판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심판자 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판결에서 만약에 7절과 같은 판결이 나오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7절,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이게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어찌 보면 경고인 거예요. 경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는 우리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만약에 이 7절 같은 판결이 우리에게 떨어진다면 큰일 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언제까지냐라고 한탄하시며 오래 참으시는데 하나님이 언제까지냐라는 것은 오래 참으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근데 그 오래 참으신 결과가 우리에게 죽음과 넘어짐이란 판결로 돌아온다면 그것은 끝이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끔 오해하는 게 있어요. 우리는 구원받은 자이기에 하나님의 심판에서 완전히 비결한 사람이다 라고 안심하면서 이 땅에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에겐 더 이상 심판이 없네 라고 안심하면서 사시나요? 만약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구원받은 자가 아니에요. 십자가 위에 쏟아진 하나님의 진노를 안다면 그럴 수 없다는 것이에요. 십자가 위에 쏟아진 하나님의 진노를 모른다면 그건 구원받은 자, 믿는 자가 아닌 것입니다. 자신이 믿고 있다고 스스로 결정한 것이지 은혜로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우리가 잊어버릴 수 없는 것이에요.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그 심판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기억력이 약해서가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인 것이에요. 이건 무서운 얘기입니다. 십자가 심판은 결코 잊어버릴 수 없는 것이에요. 성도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예요. 사람과 관계에서 나보다 특히 약하고 가난하고 세상적으로 보잘것없다고 평가받는 그 사람들을 깔보고 무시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 지혜시라고 그랬어요. 오늘 시편은 이 시편을 가지고 나 스스로에 대한 를 계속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마음에 내가 지금 잘 맞추어 살고 있는지를 헤아려 봐야 된다고. 하나님의 입에서 한탄이 나오고 있는지 아닌지를. 코람데오란 하나님 앞에서란 의미죠. 예수님이 뭐라 하셨나요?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예수께 한 것이라고 하셨잖아요. 물론 누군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질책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건 그 사람을 위해서인 것이죠. 그 잘못을 고치기 위해서이죠. 하지만 모욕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잘못을 질책한다는 것을 넘어서서 모욕감을 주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누군가에. 억울함을 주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어떤 국가의 형벌도 억울하다고 생각되면 솔직히 잘못된 거잖아요.
누군가에게 모욕감을 주고 누군가에게 억울함을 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그 누군가가 예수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를 모욕하고 예수를 억울한 지경에 빠뜨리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잖아요. 구원받은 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돈, 권력, 왕, 재판관과 같은 지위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런 지위가 나쁜 것이 아니라, 이런 부요함이 나쁜 것이 아니라, 이 권력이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적 성품을 보여야 하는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 때문에 약한 자를 하찮게 보고 약한 자를 무시하는 거짓신, 귀신의 성품을 보이게 된다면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에요. 만일 사람에 대한 우리의 판단으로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한탄케 하였던 것이 있었다면 이 시간 오늘 지체 없이 회개하기 바랍니다. 저를 두고 한 얘기예요. 저를 두고. 그리고 다시는 가난한 자, 고아라고 표현되는 사회에서 낮은 자, 나보다 약한 자, 아이들을 섣불리 판단하고 모욕하며 억울하게 하고 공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것이 순종이에요. 부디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한탄이 들려오지 않기를, 우리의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웃음이 들려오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